그 목수는 그 이후에 얼마나 땅을 치고 후회를 했겠습니까? 그렇죠? 말하자면 우리가요, 소위 주인의식에 대해서 누구나 얘기를 하고 다 알고 있으나 실제로 주인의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잘 만들어지지 않습니다. 모든 자기개발서에 모든 소위 위인들이 주인의식을 가져야, 그래야 당신이 살 수 있고 또 우리 회사가 우리 조직이 살 수 있다, 이런 얘기를 아무리 해도 실제 우리는 주인의식이 잘 안 가져지죠. 왜? 내 일이 아니니까. 이미 내 손을 떠났으니까. 내 집이 아니니까. 만약에 이게 내 집이라고 생각하면 100년이 가도 무너지지 않을 그런 집을 만들었을 텐데 내 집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니까 당연히 주인의식이라는 것은 생기지 않더라. 그래서요, 이놈의 주인의식이 왜 안 생기는가 실험을 해봤습니다. 링겔만이라는 교수가 어떤 실험을 했냐면 줄다리기를 시킵니다. 1대1로 줄다리기 시키니까 정말로 전력을 다해서 줄다리기를 합니다. 진짜 100% 자신의 힘을 다 발휘해서 줄을 당기는데 1대1이 아니라 2대2, 3대3, 8대8 이렇게 점점 점점 사람을 늘리면 늘릴수록 그 속에 있는 개인들 한 명 한 명의 힘은 100%에서 점점 점점 줄어서요, 93%, 85%, 49% 자기 힘을 다 쓰지 않더라. 왜요? 내가 힘을 안 땡겨도 그래도 옆에 사람이 해주겠지. <laughs> 내가 안 해도 다 하겠지. 야, 이렇게 하나 저렇게 일하나, 8시간 개기면 똑같이 퇴근하는데, 뭐? 야, 열심히 하지 마. <laughs> 그죠? 아유, 똑같이 8시간, 10시간 일하면 월급 나오는 거 뭐 굳이 막 이렇게 막 정성을 다해서 막 열심히 일을 하냐. 이런 생각들 속에 빠질 수밖에 없다. 이 집단 속에 있다 보니까 자꾸 자꾸 그렇게 되더라는 거죠. 집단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더욱더 개인의 주인의식들은 해이해지는 이런 현상.